트럼프 랠리 올라타자. 테슬라, 가상자산에 돈 몰린다. 트럼프 랠리에 올라타려는 서학개미의 움직임이 거세다. 대표적인 트럼프 수혜주인 테슬라부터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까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증시에도 서학개미들의 자금이 몰리고 있다. 한국예탁결제원 세이브로에 따르면 트럼프의 재집권이 확정된 지난 6일부터 22일까지 서학개미가 해외 증시에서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은 테슬라로 나타났다. 같은 기간 서학개미는 테슬라를 1억 8,171만 달러어치 순매수했다. 테슬라는 트럼프 2기의 최대 수혜주로 꼽힌다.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는 이번 대선에서 1등 공신으로 꼽히면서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정부효율부 수장으로 지명됐다. 또 시장에서는 차기 트럼프 행정부가 자율주행 규제를 완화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 같은 기대감은 주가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났다. 미국 대선 전 250달러 선이던 테슬라의 주가는 지난 22일 352.56달러에 마감했다. 불과 보름 만에 41.02% 급등한 주가다. 서학개미는 트럼프 랠리의 한 축인 가상자산 ETF도 적극 담고 있다. 미국 대선 이후 비트코인은 트럼프의 친화적 정책 기대감에 힘입어 연일 신고가 행진이다. 22일 미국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한때 9만 9천 달러를 돌파하며 10만 달러에 바짝 다가가기도 했다. 시장에서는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전문가들은 조만간 숨 고르기에 들어갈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구체적인 정책 없이 기대감만으로는 효과가 지속되기 어려운 데다가 단기간 급등으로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커진 게 최대 부담 요인으로 꼽힌다. 다만 트럼프 행정부가 구체화되는 내년 1월에는 트럼프 랠리가 다시 한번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다. 신영증권 이상현 연구원은 당분간 트럼프 트레이드를 중심으로 한 트럼프 랠리는 사그라들 것이며 트럼프 수혜주 중에서도 우주항공, 미국 제조업 등 트럼프의 정책을 따라가는 테마는 우상향을 보이는 반면 테슬라, 가상자산 등 인물 이벤트에 반응한 수혜주는 쉬어가는 모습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서 트럼프 랠리가 다시 나타나는 건 트럼프가 취임하는 1월 20일이 될 것이라며 정책이 구체화됨에 맞춰 시장이 반응할 것으로 보인다고 내다봤다. IM증권 박상현 연구원은 기대감만으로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가 지속되기에는 한계가 있다며 내년 1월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과 함께 각종 공약이 구체화되면 다시 효과가 강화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테슬라 리비안 영업비밀 침해 소송 4년 만에 합의. 테슬라와 리비안이 4년간 이어진 소송 끝에 합의에 이르렀다고 전기차 매체 일렉트렉이 전했다. 2020년 테슬라는 리비안이 전직 테슬라 직원을 고용하고 기밀 문서를 가져오도록 유도해 영업비밀을 도난했다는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다. 리비안은 이러한 주장을 부인했다. 당시 테슬라가 리비안이 도난했다고 주장한 영업비밀이 무엇인지는 불확실하다. 다만 소송에 언급된 직원은 채용 담당자 2명, 환경보건, 안전관리자 1명, 테슬라 충전 네트워크 관리자 1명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 테슬라는 소송을 확대해 리비안이 자사의 차세대 배터리의 핵심 기술을 훔쳤다고 구체적으로 언급했다. 최근 테슬라는 리비안과 조건부 합의에 도달한 후 소송 기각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법원에 통지했다. 양사는 합의 세부 사항은 공개하지 않았다. 다만 조건이 만족스럽게 충족되면 오는 12월 24일까지 소송 기각을 요청할 것으로 예상했다. 트럼프 시대 미리 알았나? 블랙록, 루시드 주식 내달 팔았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가 나오기 전 시점인 올해 3분기 전기자동차 제조업체 루시드 주식을 대거 매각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으로 전기차 보조금 폐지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전기차 업체 주가는 폭락한 상황이다. 미국 데이터 제공업체 핀텔에 따르면 블랙록은 올해 3분기 루시드 주식 217만 1966주를 매각하면서 지분을 4.8% 줄였다. 이로써 블랙록은 3분기 말 기준 루시드 주식을 4,305만 6,832주 보유하게 됐으며 약 1억 5,200만 달러 규모다. 2분기에는 4,522만 8,798주를 보유한 바 있다. 블랙록은 지난 3년 동안 루시드 주식을 총 3,600만 주 늘렸으며 지난해 4분기에는 4,900만 주를 넘어서며 정점을 찍었다. 올해 4월부터 6월에도 루시드 주식 439만 주를 늘렸으며 처칠 캐피탈과 루시드의 합병이 이뤄졌던 지난 2021년에도 759만 주를 인수했다. 그해 말에는 루시드 주식을 1,260만 주 이상으로 늘렸다. 다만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으로 루시드 주가는 연초 대비 약 52% 폭락한 상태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정권 인수팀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근거한 최대 7,500달러 규모의 전기차 보조금을 폐지할 것으로 전해졌기 때문이다. 블룸버그 통신은 일화법의 주요 구성 요소인 보조금을 폐지하면 여전히 높은 가격과 부족한 충전 인프라로 인해 이미 덜컹거리는 미국 내 전기차 확대에 상당한 타격을 입힐 것이라고 진단했다. 그럼에도 루시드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은 여전한 것으로 보인다. 실제 총 673개의 기관 투자자가 루시드 주식 16억 8천만 주를 보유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 중이다.
피터 롤린슨 루시드 최고 경영자는 지난 15일 애리조나주 카사그란데 공장에서 그래비티 SUV 생산이 곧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다. 루시드는 지난주 그래비티 상위 트림에 대한 주문을 받기 시작했으며 기본 트림은 내년 말 출시될 예정이다. 한편 롤린슨 최고 경영자는 최근 공개된 한 인터뷰에서 중국 경쟁업체들에 대해 언급하며 확실히 중앙정부로부터 막대한 보조금을 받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어 미국에서 판매되는 전기차의 품질에 대해 비판하며 많은 미국 고객들이 전기차에 대해 실망스러워한다고 지적했다. 중국 니오, 비야디 인수설 부인. 중국 전기차 업체 니오 임원이 최대 전기차 업체 비야디에 인수된다는 소문을 부인했다. 크네브포스트에 따르면 마린 니오 커뮤니케이션 담당 부사장은 이날 자신의 웨이보 계정에 회사의 최근 상황은 매우 좋다. 3분기 현금 흐름이 흑자로 전환됐고 10월에는 총 이익이 추가로 개선돼 1억 위안을 벌어들였다며 온보 12월 출고량은 1만 대를 넘어설 것이라고 언급하며 인수설을 일축했다. 앞서 위챗 등을 통해 비야디 직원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비야디와 니오가 합작사를 설립하는데 비야디 51%, 니오 49%로 지분을 나눠 가지게 될 듯한 글이 확산됐다. 마린 부사장은 리윈페이 비야디 브랜드 홍보 담당자와 위챗으로 대화한 내용을 공유하기도 했다.